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십구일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대구 서른세 명, 경북 열아홉 명으로 집계된 가운데 유흥주점을 중심으로 감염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삼 수험생과 교직원에 대한 화이자 백신 접종이 전국 이백구십여 개 예방접종센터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경북 지역 접종 대상자는 삼만 사천여 명으로 스물네 개 접종센터에서 삼십 일까지 일 차 접종이 이뤄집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개인과 단체 헌혈이 줄면서 혈액 수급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전문가들은 혈액을 통해 감염된 사례가 없다며 헌혈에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경북경찰청이 땅 투기 혐의를 받고 있는 공무원 네 명을 구속했습니다. 도로 개설 정보를 미리 얻어 청도 지역 맹지를 사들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십구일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대구 지역의 신규 확진자는 서른세 명입니다. 북구 열한 명, 남구 다섯 명, 중구, 서구, 달서구 각각 네 명, 동구 세 명, 수성구 두 명으로 이 가운데 아홉 명은 북구 소재 유흥주점 관련입니다. 지난 십삼 일 첫 확진자가 나온 뒤로 다른 종업원과 손님 등으로 확산해 관련 누계는 열네 명이 됐습니다. 중구 동성로 클럽골목 내 주점 관련 확진자도 두 명이 추가로 나왔습니다. 지난 육 일 업주가 최초로 확진된 데 이어 종업원과 다른 손님, 업주가 방문한 남구 소재 유흥주점 종업원과 손님 등으로 이어져 관련 누계는 쉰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경북에서는 구미 아홉 명, 포항과 경주가 각각 두 명, 김천, 영천, 경산, 청도, 칠곡, 울진 각 한 명 등 열아홉 명이 신규 확진됐습니다. 구미에서는 전남 여수 확진자의 접촉자 한 명, 대전 대덕구 확진자의 접촉자 한 명, 유흥주점 관련자 여섯 명, 유증상으로 선별진료소를 방문한 한 명이 감염됐습니다. 고삼 수험생과 교직원에 대한 화이자 백신 접종이 전국 이백구십여 개 예방접종센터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십구일 안동체육관에 마련된 예방접종센터를 방문해 백신 접종 현장을 참관하고 의료진을 격려했습니다. 경북 지역 접종 대상자는 삼만 사천여 명으로 도내 스물네 개 접종센터에서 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 일 차 접종이 이루어집니다. 이 차 접종은 삼 주 뒤인 팔월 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정부가 비수도권에 대한 사적 모임을 네 명까지만 허용함에 따라 안동도 오 인 이상 사적 모임이 금지됩니다.
네, 안동시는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감안해 사회적 거리두기는 일 단계로 유지하지만 오 인 이상 모임을 제한하는 강화된 방역 기준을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내용 영상으로 보시죠.
우리 시는 지난 유월 칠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 내에서 민간의 자율과 책임 아래 방역관리와 경제 활성화를 함께 도모하고자 노력해 왔습니다마는 정부에서 사적 모임을 사 명까지만 허용함에 따라 앞으로 이 주간 오 인 이상 사적 모임을 금지하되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고려하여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는 기존대로 유지토록 하겠습니다. 직계가족 모임 등 사적 모임 예외 사항과 상세한 방역수칙은 우리 시 홈페이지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까지 우리 시에서는 십삼만 이백오 명을 검사한 결과 이백구십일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고 십이만 구천육백사십팔 명은 음성 판정되었고 이백육십육 명은 검사 중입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하회마을, 봉정사, 도산서원, 월영교 등 주요 관광지와 터미널, 기차역 등 대규모 인원 밀집 지역에 대한 방역 대응 수준을 더욱 강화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식당, 카페, 실내 체육시설 등 약 육천여 개소의 방역 의무시설에 대한 방역 등급제 및 실명제를 지속 추진하고 방역수칙을 위반하는 모든 시설에 대해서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실시하여 일 차 위반 시 운영 중단 십 일 등의 조치로 강경 대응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 세 가지를 당부드리오니 여름철 나들이에 더욱 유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첫째, 타 지역으로 여행, 방문하여 현지 거주자와 접촉하신 시민께서는 조금이라도 의심적일 경우 선별진료소를 찾아 검사받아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타 지역 가족, 지인 등의 초청을 자제해 주시기 바라며 불가피한 경우 마스크 착용, 음주 자제, 개인 차량 이용 등으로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코로나 방어막은 마스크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마스크를 착용하여 자신을 지키고 가족을 보호하고 건강한 지역사회를 만들어 갑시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개인과 단체 헌혈이 줄면서 혈액 수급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감염 우려로 인해 헌혈을 꺼리기 때문인데요.
전문가들은 혈액을 통해 감염된 사례가 없다며 헌혈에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실제 헌혈자가 한 삼, 사십 퍼센트 줄었다고 봐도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 몇 번 하다 보니까 이제 정기적으로 지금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헌혈을 할 때 뭐 코로나 상황이나 지금이나 개의치 않고 거의 뭐 그대로 해왔던 대로 하고 있는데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뭐 헌혈하는 데 있어 가지고 지금 상황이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아 가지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질병관리청 발표에 따르면은 헌혈로 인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된 사례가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시민 여러분들이 헌혈에 참여해 주셔도 좋습니다. 의학이 많이 발달했지만은 혈액을 인공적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환자분들이 수, 어, 혈액을 필요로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헌혈에 참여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한 주간 발생한 뉴스를 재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주요 이슈는 무엇이 있었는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 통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네, 화상 연결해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뉴스민의 이상훈 기자입니다.
네, 우선 지난 한 주 동안 발생한 주요 이슈부터 종합해 주시죠.
네, 첫 소식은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올린 대구 코로나십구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경산시의회에서 불법적인 의장 선거에 관여한 의원들에게 징계가 이루어졌다는 뉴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경상북도가 정부 탈원전 정책에 따른 지역의 경제적 피해를 알아보기 위한 연구 용역에 착수했다는 소식도 짚어보겠습니다.
사 차 유행에 따라서 대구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격상했는데요. 격상에 따라서 변화되는 점들도 짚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대구도 지난주 목요일인 십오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 적용합니다.
예.
대구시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커지고 있고 지역의 감염 상황도 녹록지 않은 상황이라면서 이 단계 적용을 결정했습니다. 원래 이 단계 조치는 여덟 명까지 사적 모임이 가능하고 다중 이용시설도 밤 열두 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 중앙정부 차원에서 비수도권도 십구일부터 사적 모임을 사 인으로 제한하기로 했고, 대구시도 식당, 카페 같은 다중시설 이용 시간을 밤 열한 시로 제한하기로 해서 원래 이 단계, 이 단계와는 차이가 있다는 점을 염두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 단계를 적용하긴 했지만 대구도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커지는 모양새라서 걱정인데요.
네. 어, 십구 일 영 시 기준으로 대구의 주간 일일 평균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삼십구 점 구 점 육 명입니다. 어, 이 단계 상향을 결정한 지난 십삼 일은 이십이 점 칠 명으로 이 단계 상향 기준 스물네 명에 미치지 못했지만 이제는 삼 단계 상향 기준인 마흔아홉 명을 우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유흥주점 집단 감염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수성구 헬스장 집단 감염은 누적 확진자가 오늘까지 여든한 명까지로 늘었습니다. 커지는 확산세는 지역 문화계로도 불똥을 터뜨리고 있는데요. 이건희 컬렉션을 선보이던 대구 미술관은 확진자 방문으로 임시 휴관을 해야 했고 지난 주말 예정대로 진행된 나훈아 콘서트의 경우 여론의 뭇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네, 우려스러운 상황인데요. 다른 이슈도 짚어보겠습니다. 의장단 선거에서 특정 위치에 기표하는 방식으로 특정 후보에게 밀어주는 투표를 한 혐의로 벌금형을 받은 경산시 의원들에게 징계가 내려졌다고요?
네, 지난 십육 일 경산시의회는 제이백이십구 회 임시회에서 최근 법원에서 벌금형 선고를 받은 의원 다섯 명 중 네 명에 대한 징계를 의결했습니다. 징계를 받은 의원은 양재영, 이경원, 배향선, 황동희 의원 등 네 명이고 함께 벌금형을 받은 남광락 의원은 징계안이 부결돼 징계를 피하게 됐습니다. 네 명의 의원들에겐 출석 정지 삼십 일부터 공개 회의에서의 사과까지 다양한 수위의 징계가 결정이 됐습니다. 애초 양재영, 이경원, 남광락 의원에겐 제명이 추진되긴 했지만 표결 기준이 충족되지 않아 무산됐습니다.
네, 끝으로 경북도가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따른 지역의 경제적 피해를 확인하기 위해서 연구 용역에 착수했다고요.
네, 경상북도가 문재인 정부 탈원전 정책에 따른 경북 지역 피해 분석을 위해서 연구 용역을 추진합니다. 어, 경북도는 용역 결과가 나오면 이를 토대로 국책사업 지원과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 재개 등을 정부에 요구할 예정입니다. 경북도에 따르면 이번 연구 용역은 탈원전 정책으로 인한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 중단, 영덕 천지원전 일, 이 호기 백지화, 수명 만료 예정 원전으로 인한 경제성 피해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대구 경북연구원이 용역을 맡았고 용역비로 육천만 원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네, 오늘 주간 이슈 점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경북경찰청이 땅 투기 혐의를 받고 있는 청도군 공무원 네 명을 구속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천십육 년 칠월쯤 도로 개설 정보를 미리 얻어 청도 지역 맹지 삼천팔백여 제곱미터를 사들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지난달 십오일 청도군청을 압수수색해 이들의 휴대전화와 부동산 관련 자료 등을 확보했습니다. 대구지방법원은 이들이 증거를 인멸하고 도주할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대구 수성구에 오는 십이월까지 국공립 어린이집 열 곳이 들어섭니다. 수성구는 팔월 말까지 신축 아파트 다섯 개소와 기존 공동주택 내 운영 중인 민간 어린이집의 신청을 받아 연말까지 모두 열 곳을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설치 전환할 계획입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지정된 어린이집은 보육환경 개선비와 보육교직원들의 인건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 칠월 일일 기준 수성구 국공립 어린이집 비율은 이십오 점 구 퍼센트 수준으로 전국 국공립 비율 십오 점 오 퍼센트, 대구시 국공립 비율 십육 점 이 퍼센트에 대비해 높은 수치입니다. 영천시가 운영하는 한의마을이 여름을 맞아 한방 테마거리와 족욕체험관을 야간에 개장합니다. 기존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해서 다음 달 십오일까지 두 시간 연장된 오후 여덟 시까지로 연장됩니다. 한의마을 한방테마거리에서는 한방도시 영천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사상체질 진단체험을 통해 자신의 체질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도전, 과연 그 끝은 어디일까요? 손가락이 하나도 없는 산악인 김홍빈 대장이 히말라야 십사자 완등에 성공했습니다.
장애인으로서는 세계 최초라고 하는데요. 삼십 년 전 북미 최고봉인 맥킨리 등반 중 동상에 걸려 열 손가락을 모두 잃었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네, 장애인 세계 최초로 칠 대륙 최고봉 완등에 이어서 이번엔 히말라야 십사자까지 정복해 인간 승리가 무엇인지를 보여줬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의 위대한 도전에 경의를 표합니다.
네, 저도 동네 뒷산부터 도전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도전하시겠습니까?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